어, 이 팔십일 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을 지금 이제 우리는 찬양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촉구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청종할 것을 우리가 요구하고 있는 그런 어떤 찬양시예요. 이 지금 이제 팔십일 편은 이스라엘 나라의 절기 때, 절기 여러 개 있죠, 그죠? 일곱 가지 있는데, 어, 낭송했던 어, 감사의 찬양시거든요. 어, 그래서 이 팔십일 편이 어느 절기 때 낭송하는 시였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분들은 장막절에 있을 것이다. 또 어떤 분들은 유월절에 낭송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 나름대로 장막절에 관한 구절이 잠깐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월절에 관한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절기 때, 절기는 뭐예요? 축제잖아요. 절기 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감사를 고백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말씀과 조금 다르게 팔십일 편은 뭐예요? 좀 그 뭐 부르짖고 하는 이런 부분이 없잖아요. 찬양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먼저 한번 보시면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출애굽 사건에 지금 현재 그 말씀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 출애굽 사건으로 어떤 이 수립된 언약의 근거에서 찬양하고 있는 그런 출애굽이 즉 해방이죠. 그 다음에 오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면 어, 선민들의 청종, 다시 하나님께 청종을 간곡히 당부하시는, 당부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현재 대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는, 하나는 출애굽 사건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왜? 그 은혜를 잊지 말고 찬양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또 하나는 뭐예요? 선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간곡히 지금 현재 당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대언하고 읽을 대신 표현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 야곱은 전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가 어떤 예배가 진정한 예배일까 할 때 자원하여 드리는 예배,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드린 예배가 참된 예배죠. 뭐 어거지 춘향이도 있겠지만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인 것을 우리가 일절에서 보게 되고, 그죠? 그래서 기쁘게 노래하며 있죠. 기쁘게 노래. 우리가 이 노래는 worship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 노래하는 것. 그 다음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자원함으로 이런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전에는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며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울려 지을지다. 이전에서 보면 우리가 찬양할 때 다양한 수단을 다 동원해서 열정적으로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기들, 내 목소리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어, 소리 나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는 거죠. 그래서 소고치고, 우리 지금 소고를 치면 우리 일종의 장구죠, 그죠? 수금을 타고. 어? 그래서 다시 일, 이 절을 묶어 말씀해 보면 우리가 예배가 어떻게 되는가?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몸과 마음과 악기와 정성을 다 동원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예배가, 예배는 축제잖아요. 물론 거룩함도 있어야 되겠지만 경직되어 버린 거룩함은 거룩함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룩이란 본질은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럼 거룩이 뭐냐? 구별되다. 응? 그 다음에 내 맡기다. 이런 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를 맡기되 어떻게 돼요? 정말로 어, 최선을 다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다는 거죠. 우리가 열한 시 예배나 오후 예배나 수요 예배나 예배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고 다릅니다. 우리가 사실은 새벽 기도는 기도회라고 모이지 예배란 이름을 안 사용 안 하잖아요. 예배란 말은 의식, 춤추고 노래하고 그런 뜻이거든요. 어, 두 번째 우리가 어, 또 쭉 내려와서 이렇게 보면 어, 칠 절까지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며 내가 너를 건졌고 우리의 소리에 은밀한 곳에서 내게 응답하며 머리와 무릎까지 너를 시험했다. 지금 이거 광야 이야기인데 전적으로 뭐예요? 구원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늘 이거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얘기를 꼭 할 때 보면 어디가 나와요? 출애굽 사건이 꼭 어, 기억나게 하거든요. 이거 출애굽 사건을 한 기억나게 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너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너에게 은혜 베풀어서 그렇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가 똑똑한 게 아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 베푸는 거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다. 그것을 여기서 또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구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어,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왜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할까요? 우리는 늘 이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왜 너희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근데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 생각하기를 나는 다른 신 안 섬긴다 이렇게 참 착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나는 예수 믿으니까. 그럼 이분들이 생각하는 다른 신은 뭐냐면 절간에 가는 거, 그 다음에 무당한테 찾아가서 뭐 굿하는 거, 부적 붙이는 거, 뭐 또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 뭐 여호와 증인 안 믿는 거, 그거를 다른 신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거 다른 신 맞아요. 여러분, 다른 신이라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게 다 다른 신. 그럼 여러분, 뭐가 다른 신일까요? 보면 자식들, 돈, 뭐 사업장, 그 신이라는 거 생각 안 해요, 사람들은. 신이 아니죠, 그죠? 신이 아닌데 신이 되는 순간 의지하는, 의지가 들어가면 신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당산나무 앞에 가서 빌지요? 두려움을 그 당산나무가 좀 바라보면서 쫓아주기를 원하니까 그 당산나무 신이 되는 거예요. 당산나무 밑에 가서 놀아보세요. 그건 신이 아니라거든요. 그러나 당산나무를 내가 도움의 대상을 보고 비는 순간 그 당산나무 또 그 밑에서 텐트 치고 놀 때는 신이 아닌데 그거를 도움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빌 때 그 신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들처럼 어, 뭐 절간에 간다든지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 내 안에서 하나님보다 우선순위를 자꾸 두게 되는 그런 것들을 늘 점검해 봐야 돼요. 왜? 하나님이 싫어하니까요. 그럼 싫어하는 게 해가 도움될 게 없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인지한다면 그분이 싫어하는 거 하면 도움이 안 되잖아요. 세상의 대통령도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싫어하는 거 자꾸 하면요, 잡아넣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나보다 힘이 없는 존재라면 뭐 그까짓 거 싫어하는 거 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내가 더 힘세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내 삶의 주권자예요. 내 주권자라면 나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분의 눈치를 봐야 되죠. 눈치 안 보는 사람이 미련한 사람 아닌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제일 큰 기준이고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거다 하는 거죠. 지금 이 자체가 이 팔십일 편 말씀이 제가 그랬잖아요. 어떤 장막절이나 유월절에 축제 때 고백하는 그런 감사시거든요. 그럼 이 뭐냐면 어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다시 한번 그들의 삶을 뒤돌아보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아, 우리가 애굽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나왔구나. 혹 우리가 우상 숭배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해 보는 거예요. 그 열 절부터 이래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여호와라. 아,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이 팔십 편 열 절 한마디 속에 모든 것이 저는 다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설명이 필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여호와. 딱 이렇게 한마디 딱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못 알아들어. 그러나 저 이스라엘 백성은 나는 너를 애굽 땅에 인도한 여호와라고 하는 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이 단어 속에 출애굽 가정을 위해서 열 재앙의 이야기들이 다 이해하고 있다고요. 설명 안 해도 홍해바다를 가르고 광야에서 만나를 주고 그 다음에 므리바사가 물을 주고 그 다음에 메추라기를 주고 요단강을 건너오고 이런 어떤 사십 년의 출애굽부터 사십 년의 과정을 생생하게 마치 영화 보듯이 이 한 단어 속에서 그들은 그만 딱 이 한마디 나오면 아, 하나님 그런 분이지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 한마디로 줄이면 나는 너를 애굽 인도하는 여호와란 말은 뭘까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는 분이다. 능치 못함이 없는 분이다. 모든 걸 살 수 있는 분이다. 이것을 지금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거면 어, 내 입을 크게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믿음으로 말해라. 믿음으로 행하라.
왜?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은 능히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니까. 그리하면 뭐요? 내가 채우리라 말은 내가 마치 광야 사십 년 오는 가정에 홍해바다를 건너게 했던 것처럼, 또는 열장을 통해서 구출한 것처럼, 만나를 주었던 것처럼, 반석에 물이 나게 했던 것처럼 그렇게 내가 채워주리라. 오늘 우리는 이것이 설명을 해야 되지만 저 사람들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 유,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믿어요. 크리스찬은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본토 인구가 칠백만인데 예, 약 삼칠이 이십일, 약 한 삼십만 정도가 크리스찬이고 나머지 약 한 육백칠십만은 유대교를, 유대교를 믿는다면 말은 신약을 안 믿는다 이 말이에요. 구약만 믿는다 말이에요. 그리고 구약을 믿는 이들은 이 십 절 한마디에 모든 것이 일 차절 다 끝나버립니다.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근데 십일 절부터 어, 말씀이 뭡니까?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고 그들의 임의대로 행하겠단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말 듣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대로 두고 그들 살게 그만 방치해버린다. 오늘날도 저는 마찬가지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가 어, 내 아버지가 맞다면 징계하시죠. 징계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할까요? 놔줘버려요. 그게 대표적으로 구약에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나타나서 거듭 이야기해도 안 들으니까 놔줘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솔로몬만 뭐 낙동강 오리알처럼 버림받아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지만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 그대로 놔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나한테는 자유 같지만 결국 내 인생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한마디로 마음이 완악하다 이랬죠. 악하다. 마음이 악하다. 그 마음이 악하단 말 다른 말을 바꾸면 내가 주인 되어 산다 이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이 한 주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인도하는 여호와란 말 속에 그 말만 기억한다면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이라는 걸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홍해바다도 갈랐다면 지금도 가를 수 있는 분이고요.
만나를 주셨다면 지금도 만나를 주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내 믿음이 될 때 내가 믿음으로 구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수 있다. 믿음이 되지 아니하면 어, 그렇잖아요. 안 믿어지는데 그 누가 가서 주라고 합니까? 어린아이한테 가서 쟤가 돈 줄 확률이 없는데 그 애 가서 야, 너 나한테 돈 백만 원 줘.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줄 수 있는 사람이라 믿을 때 가서 부탁하고 사정하고 구워주라고 뭐 이야기하지요. 신앙생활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믿어지는 사람은 구하고 간구하고 그렇게 사는 거죠. 이 한 주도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고 믿어짐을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께 외치고 춤추고 노래하며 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내 삶에 내 안에 내가 주인 되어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을 떠나서 여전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한 주도 내게 주어진 시간들 속에서 자원함으로 춤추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최선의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함으로 내 삶에 주의 은혜가 임하는 복된 자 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그분 한 분으로는 충분히 족합니다. 그런데도 다른 신을 둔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양다리 걸치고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구원받은 존재라는 걸 늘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때로는 부르짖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노래하고 살아가는, 마치 해바라기가 태양을 따라 움직이듯이 내 인생에 하나님 따라 움직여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 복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였사오니 우리가 마음껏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것은 그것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주께서 은혜 주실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